KDS2.0 최초 사용 시 다음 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세요. 첫 번째, 로그인 상태를 확인하여 주세요. 두 번째, 네트워크 연결 상태를 확인하여 주세요. 세 번째, 환경 설정에서 진단번호가 정상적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여 주세요. 만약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해당 센서 코드를 선택하여 저장하여 주세요. 디지털 필드 픽스는 부가기능 목록에서 진단 테스트 모드와 앞으로 지속 추가될 진단 가이드와 진단 기능이 연계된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양정보 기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부가기능 목록에서 제어기별로 확인해야 됐던 사양정보를 하나의 기능으로 통합해서 별도 기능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사양정보 검색이 완료되면 각 제어기별로 사양정보 확인이 가능하며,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 제어기의 상세 사양정보를 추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센서 데이터 진단 변경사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센서 목록 설정 기능입니다. 왼쪽에 목록 버튼을 선택을 하시면 사용자 그룹에서 신규 그룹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룹명을 입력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센서 그룹이 생성이 되고, 다음에 동일한 차량으로 진입하셔서 해당 그룹 목록을 선택을 하시면 자동으로 센서 그룹 목록이 선택됩니다. 다음은 센서 단위 변경입니다. 단위 영역을 선택하시면 단위 설정 메뉴가 노출되며 이때 단위 변경이 가능합니다. 한번 변경된 단위는 환경 설정에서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저장 데이터 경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캡처 이미지나 센서 데이터 저장 파일을 외부 스토리지로 빼내고 싶을 때 저장 데이터 경로가 변경되었습니다. 내장 메모리 안에서 KDS2 user data라는 항목을 선택을 하시게 되시면 레코드 폴더 안에 해당 저장 데이터가 차량별 폴더로 저장이 됩니다. 진단 번호가 생성이 되고 진단이 완료되면 진단번호 전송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해당 버튼을 입력하시면 진단번호를 서버로 즉시 전송되며 해당 내용은 메인 화면에서 e리포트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캡처와 저장 데이터 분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캡처가 완료되면 바로 이미지로 저장이 되고 해당 이미지는 전문가 진단에서 저장 데이터 분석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선택된 차량과 해당 VIN 번호를 선택하시면 캡처된 이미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ECU 업그레이드 변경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전체 이벤트 리스트와 현재 선택된 차량의 이벤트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의 ROM ID 확인을 각각의 제어기를 선택해서 확인을 하셨는데 ROM ID 전체 확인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